이거 이거 이거. 어, 제일 튀는 거, 제일 튀는 거.
이거 가지고 계시고.
저희 가운데 쪽으로.
네, 하나씩 골라서 갖고 오세요. 자, 그리고 항준 씨 아까 골랐던 거 그거를 하고 그다음에 또 넘어갈게요.
아, 이게 고민이 대학생 분들이 많으시네요.
아, 티비 나오네.
네, 오늘 아무래도
제가 졸업을 안 해서 <laughs> 해결, 해결이 안 될 질문들인데.
자,
아, 근데 이거 질문지 보니까 다 호영이가
아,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재밌네.
이거는 제가 쓴 것 같아요.
뭔데?
스물넷이, 스물넷인데 키 크고 싶어요.
아.
<laughs> 어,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신 분.
와, 서른다섯인데 키 크고 싶은 거랑 똑같구나. 와. 아, 저도 키 크고 싶거든요.
자, 자, 웬만하면 서지 마세요.
<laughs>
나도 앉아 있잖아요. 자, 일단은 그러면 저, 저 읽고, 읽고 계시고, 아,
어, 뮤지컬 가사를 쓰셨구나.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김동준 짱짱 해주셨는데
네, 북치는 소녀.
북치는 소녀.
북치는 소녀 누구시죠?
자, 북치는 소녀.
북치는 소녀.
어떤 분이시죠?
북치는 소녀. 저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어.
아, 저기 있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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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북치나 봐요, 항상.
어, 진짜.
안녕하세요.
아니, 아이디가 특이한데 북치는 소녀가 무슨 뜻이에요?
아, 제가 아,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아, 정말요? 어, 어 연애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지금, 예, 나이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그냥 오빠인 걸로.
예, 많은 함축적인 의미가 있네요 지금. 아, 알아서 생각하겠습니다.
아하.
아, 야,
아,
죄송한데 동준이보다 누나 아니에요?
아, 저보다 잘 나가면 다 오빠.
아유,
귀엽다, 귀여워.
손진, 손진영은 그럼 오빠예요, 뭐예요?
드럼,
아, 네, 오빠, 오빠죠, 뭐. 네.
그 이름 뭐야?
야, 진영아, 넌 뭐 보이니 지금?
제대로 보여요, 제대로.
아, 보이니? 아, 아.
드럼은 어- 어떻게 치게 된 거예요?
예.
와, 이거 신기하다.
아, 저 고등학생 때부터 밴드부를 해서,
음. 아.
음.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이런 세트 드럼은 아니고, 진짜 사나이에서 박형식 군이 쳤던 그 스네어 드럼을 치고
네. 아.
아, 지금도 계속 하시는
있어요. 네. 네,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이 직업이신 거예요?
네.
아,
동준이 언제부터 그럼 좋아하셨어요?
아, 저는 늦덕이라고 약간 좀 늦게부터 좋아하는 팬이어가지고,
네.
아, 그걸 늦덕이라고 그래요?
아, 이게 그런 용어가 있어요?
네.
야, 용어, 용어 재밌네. 늦덕이.
늦떡은 뭐예요, 늦떡이야?
그래서 늦게 알게 된 거예요.
예. 아, 늦게.
늦게 빠졌다고?
어, 그러면 얼마 정도 되신 거예요?
한 일 년?
아, 늦었다 할 때가 가장 빠른 거예요.
어.
맞아요.
아니, 근데 동준이네 팀에 사실 멤버가 많잖아요.
네.
네.
그 중에 동준이?
이름 뭐야?
아니, 그러니까 모두 다 좋아하죠. 당연히 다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예수님이 아니고 아홉 명을 똑같이 사랑할 순 없잖아요.
예. 나중에 토크 콘서트도 같이 할 수 있겠네요.
네.
자, 어쨌든 뭐 두 분의 어, 뭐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이제 객석에 계시지만 동준 씨 무대에 계시지만 함께하는 무대를 예, 저희들도 한번 어, 상상을 하며 기원하고 꼭 그 무대가 어, 가까운 시일에 오기를 바랍니다.
예.
저분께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빠 사랑해요.
아, 나도 사랑해요.
근데 민우를 더 사랑해.
아니에요.
<laughs> 어, 아.
됐어요.
<laughs> 자, 진영 씨 고민.
<laughs>
예, 형님.